나락방랑자, 앞으로 나오거라. 내 친위 레벤드레스가 가진 힘의 일부를 너에게 주도록 하마. 레벤드레스의 벤티르는 들으라. 이 새로운 자는 나의 손님이며 그에 따른 권한과 특권을 부여하노라. 시종장이여, 저들의 실패한 반란에 종지부를 찍을 것을 명하노라. 과업을 위해 레나탈 왕자의 메달을 내어주마. 우리의 소중한 친우 나락방랑자의 힘에 더해서 말이지. 규탄자를 잡아오면 그자의 메달은 너의 것이 되리라. 왕자의 메달은 다른 충직한 동지에게 약조해 두었느니라.
주인님의 아량은 그 지혜만큼이나 광활하십니다. 반드시 의지를 관철하겠나이다. 나는 주인님을 섬긴다. 주인님의 칙령에 따라 규탄자를 투옥하고 내가 속주의 전당을 지배하겠다.
네 놈의 칙령 따윈 거부한다. 이 자리를 노리는 거짓된 주장도 타락한 주인까지 모두!
반항하는 행태에서 니놈의 끝없는 오만함이 보이는구나, 규탄자여. 그 칭호나 특권, 힘 어느 하나도 너에게 어울리지 않는다.
그러는 너는 존재 자체가 낭비다. 내 전당에 오면 뼈저리게 가르쳐주마.
미안, 시키는 대로 해야 돼서.
반항하는 니들이 얼마나 쉽게 무너지는지 보아라. 오만함에 공허해진 영혼들이로군.
시종장, 너보다 공허한 자가 있을까? 전당을 봉쇄하라! 출입을 금지한다!
아, 규탄자여, 겁에 질린 목소리로군.
집중해서 들어라. 거듭 말해줄 생각은 없으니.
신문관들이여, 내 죄악석을 지키면서 주민들과 함께 안전하게 대피해라! 침입자들은 내가 직접 처리하겠다. 아무것도 모르는 데나트리우스의 꼭두각시가 네 놈인가? 무지하다고 무죄가 되는 건 아니다. 이번만은 넘어가 주지. 돌아오지 마라.
똑바로 서라, 나락방랑자. 부끄러운 줄 알거라. 보는 나까지 망신이구나. 레벤드레스에 온 걸 환영한다. 소문은 심각한 과정. 규탄자는 내가 붙잡아두겠다. 신문관 놈들을 찾아 처리해라.
죄약석은 레벤드레스에서 가장 강력하면서도 멸시받는 무기다. 자신의 과거를 잊으려는 자들의 얼굴에 죄약석을 들이미는 것만큼 지독한 일도 없지. 난 신문관을 찾아볼 테니 넌 죄약석을 찾아봐라. 테멜도 덤으로 끌고 와라. 죄약석을 이용하는 법을 누구보다 잘 아는 녀석이니.
테멜을 데려가게 둘 수는 없다. 넌 테멜의 힘을 이해하지 못한다.
공격할 수 없습니다.
항복하겠다. 테멜, 앞으로는 나락방랑자의 말에 복종하거라. 나락방랑자, 내 경고를 명심하길. 데나트리우스가 널 속인 거다.
그냥 빨리 끝내도록 하지, 주인.
신문관의 위치를 파악했다. 죄약석은 챙겨왔겠지. 두 번째 신문관의 죄약석을 찾아보겠다. 여기서 다시 만나자.
감히 나를 힐난하느냐? 그 돌의 죄는 모조리 극복했거늘 놈의 말을 듣지 마라.
네 죄악석의 수물이 약해지는군, 규탄자. 내 수하가 네 두 번째 신문관을 없앨 때까지 얼마나 걸릴 것 같나?
다음 죄약석의 위치를 찾았다. 신문관 스텔리아는 처리했나? 신문관 비렐름은 자기 죄약석 조각을 저쪽 길에 숨겨놔두곤 가서 찾아와라. 신문관은 내가 찾아보겠다. 신문관 비렐름이 근처에 있다. 한데 넌 느려 터졌군. 테멜, 죄약석을 다시 조립해주마.
그래서 그걸로 친구를 배신하라. 퍽이나 고맙군.
죄약석을 쓰다니 저열하기 그지없구나, 일멸자야. 규탄자의 말을 들어라.
<laughs> 규탄자, 네 죄악석을 지키던 수물이 부서졌구나. 에첼론, 즉시 회수해와라.
이제서야 썩 물러가라, 테네.
기꺼이 그러지, 주인.
규탄자의 죄악석은 내가 회수해 오겠다. 넌 그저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얌전히 있기만 하면 된다.
규탄자, 패배를 맛볼 시간이 다가왔다. 내 수하들이 가져온 네 죄악석이 지금 내 손에 있지. 규탄자의 죄악석으로 녀석 또한 다른 신문관들처럼 파멸시킬 거다. 규탄자의 진명을 가로되 진홍의 그림자 해리어시로다. 수없이 많은 무고한 이를 암살한 장본인이며 모든 재산은 살생으로 모았느니라. 하물며 자기 자신의... 왜, 왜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 거지?
수학자가 그리 쉽게 무너질 줄 알았나? 난 내 죄악석을 모두가 볼 수 있게 해왔다. 레벤트레스에서 죄를 극복했음이 내 자랑이니.
에첼론, 나락 방랑자, 나를 지켜라!
돌숨결 따위로 나를 막지 못한다. 난 수학자다.
분명 내 메달로 죄악석을 증폭시킬 방법이 있을 텐데!
그래, 내 이름을 알아냈나? 이젠 내 힘을 알 차례구나.
<laughs> 승리하는 건 나다! 나의 메달이 너를 규탄할 자를 현신시키지 않았느냐? 누군지 알아보겠나?
카밀.
네가 밤중에 살해한 딸이지.
엄마! 엄마! 왜 나를 죽였어요?
사랑하는 카밀, 너인 줄 몰랐단다. 놈들이 날 속인 거야. 놈들이. 정말 미안하단다, 내 딸아. 널 다치게 하려던 건 아니었어. 언제나 너를 생각...
네 손으로 죽였지 않나? 바로 너의 딸을!
감히 날 괴롭히려 내 딸의 환영을 불러내? 그 죄에 대한 죄값은 이미 백 배도 넘게 치렀다!
규탄자의 방어를 무너뜨렸다! 약해졌을 때 끝장내버려라!
내겐 남은 것이 없어.
그것조차 모조리 가져가주마, 반역자. 도움이 필요한가?
가뭄과 관련된 소문은 심각한 과장이 섞여 있지.
주인님께서 규탄자와 나락방랑자를 기다리신다.
주인님께서 나를 여기 남겨 전당을 통제하에 두고 싶으실 거다. 분명 그게 최우선일 터.
눈을 떠라, 나락 방랑자. 주인의 말은 결코 사실이 아니야.
닥쳐라, 포로!
날 주인에게 데려가라. 하지만 놈을 믿어선 안 돼.
규탄자여, 간단한 과업을 명했건만 어찌하여 반란을 택했느냐?
우리의 정체성을 규정하는 고대 의식을 망치라는 그 명령? 당신 명령이라 해도 그건 따를 수 없다.
어리석은 결정이로다. 레벤드레스를 거스른 혐의로 널 규탄하노라.
나야말로 책임 방기로 당신을 규탄하겠다, 데나트리우스. 레벤드레스를 거스른 건 당신이야.
레벤드레스에 거스른다고 내가 곧 레벤드레스다! 잿불 지구에서 수백 년간 불타다 보면 누가 이곳의 지배자인지 깨닫게 되겠지.
안일한 성격이 형벌에서도 드러나는군. 좋아, 다른 실수와 함께 숨길 테면 숨겨봐라. 한때 넌 공포의 군주였지. 지금? 지금 네 이빨에선 공포가 보이지 않아.
그렇단 말이지. 곧 알게 되겠지. 공포 추적자, 사냥꾼을 준비하라. 미스키야, 반역자를 잊힌 묘지로 압송해라. 공포 추적자, 우리 손님이 참회의 사냥에 참여하면 좋겠구나. 공포가 얼마나 강력한 도구인지 보여주거라.
네, 주인님. 나락방랑자여, 공포의 숲에서 만나지.